자, 떠납니다.
어, 어,
예, 제가 자 이제 경기 들어갔으니까 드리는 말씀인데 어제 손석희 선수의 연습을 모니터링을 하고 연습 상대가 없다고 제가 연습을 도와줬어요.
어,
아,
그래서
어,
고인규와 만든 빌드를 이영호를 상대로.
네.
예, 그래서 제가 자야 되는데 중계 준비하려면 계속 가지 말라고 이것 좀 해보자고 해서 어쨌든 기가, 기가 막힌 게 나옵니다.
오.
<laughs> 본인이 함께 만든 빌드를
기가 막힌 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화자찬을 하고 있네요. 네, 네.
예, 근데 기가 막히는데 뭐 아니면 도예요?
기가 막히는데 그냥 막힐 수도 있어요.
네.
참고로 손석희 선수는 이영호 선수의 보급고 위치, 정찰 타이밍 뭐 이런 것들을 회전목마에서 다 연구를 하고 했는데
<laughs> 아니, 지금 고인규 해설위원이 더 긴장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예. 병영, 병영 안 짓나요?
일단 사실 어...
노병영,
일단은 전진 관문이에요.
아, 이것도 노병영 더블 사령부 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노병영 더블 command인가요? <laughs> 그렇군요.
그래서
네, 여기까지는 완벽히 손석희 선수의 의도대로 되고 있는 그림인가요, 그러면?
네.
사실 이 경기 시작 전에 채팅을 제가 봤는데 손석희 선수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영호 선수에게. 다시는 하기 싫었는데, 왜냐면 상대 전적에 앞서고 있으니까 다시는 하기 싫었는데 처형당하게 생겼네요.
네.
뭐 이영호 선수에게 이런 식으로 채팅을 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어우. 자.
시원하게 가죠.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가 최근에 굉장히 게임 수가 많았잖아요. 토스전에서.
그렇죠.
그래서 어, 빌드의 가짓수와 그 빌드를 사용하는 전장 선택이 좀 어, 눈에 보이는 정도까지 이르렀기 때문에 회전목마는 안 봐도 노병영 더블 사령부고 병영의 위치는 어, 언덕을 걸치는 쪽에서 전진해서 좀 지을 것이다 라는 계산이 섰는데
네. 이거 뭐 고인규 해설은 지금 어떤 빌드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서 속으로 흐뭇하게 지켜보시겠지만 <laughs> 앞뒤 사정 모르는 사람 눈에 봤을 때는 일단 전진 추적자 푸시거든요.
네.
네, 일광전사 일 추적자 이걸로 찌르는 빌드로 현재까지는 보이는데 과연 이게 맞는지 틀린지는 고인규 해설 혼자서 알고 혼자 즐거워하고 있겠죠, 지금.
그래, 네. 그러니까 그래서 빌드가 그 원래 토스가 먹는 빌드잖아요. 원래 이런 빌드만 돼도 토스가 상당히 기분 좋을 수가 있는데 좀 어, 한 가지 공격 형태가 더 있기 때문에 네, 그것을 앞두고 있는 거죠.
네.
고인규 해설위원, 사실 손석희 선수가 맵 제거를 하기 위해서 맵 제거 무대에 올라왔을 때 소, 고인규 해설위원을 보고 씩 웃었어요.
네.
네.
회전목마를 첫 번째 맵을 선택을 했을 때.
오, 일단 핵광추인데
자, 달립니다.
자,
달려요. 여섯 시!
자, 이,
어?
여섯 시!
탐사정이 나옵니다.
치즈!
이겁니다.
자, 앞으로 다시는 볼 수 없을 빌드입니다.
그리고 이, 네.
이러면은 건설 로봇으로 광전사를 둘러싸서 잡을 수가 없어지, 없어지죠, 이렇게 되면.
네.
네.
자, 일단은 광전사 한기와 어, 추적자까지 나왔고요.
자, 네.
끝내주는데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갈 거면 추적자만 돌릴 수 있을 정도의 탐사정만 남겨두고 다 가는 거예요.
기가 막히는데요?
어, 네.
일관문 추적자만 생산할 수 있는.
네.
자, 일단 추적자, 그리고 광전사 컨트롤 해주고 있는데요.
오!
자, 비빕니다.
자, 비비죠? 비빕니다. 비벼, 비벼요.
자, 이영호의 컨트롤.
자, 탐사정, 그리고 해병의 허리 돌리기 붙어주고 있는데,
자,
근데
어, 막히는
어,
이영호 컨, 근데 이영호 컨트롤 좋아요.
분위기네요. 이영호는 막혀. 이영호는 막아요.
야,
이영호 컨트롤 좋아요.
이영호는 막아요.
야, 와,
이영호는 막아요.
이영호는 막아요! 이영호는 막습니다!
벙커!
가!
아, 추적자 한 개!
와! 야, 가!
이영호는 막습니다.
아.
손석희 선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자, 이게, 예.
아직, 아직 근데 모선핵 좀 더 봐야 되는데요.
어, 이 해병이 잘려,
모선에.
모선핵!
이 해병이 잘린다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겠어요.
네, 네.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 건설 로봇 움직임.
네, 어, 이 추적자, 어, 추적자.
오호.
자, 기,
일단 모선핵 무시하고 건설 로봇 추적자부터 잡아야 되고요.
네. 어.
어, 지금, 자, 모선핵.
그래도 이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상태라서.
이게 만만치, 어!
야! 자원 채취는 지게 로봇으로만 하면 된다는 생각이에요, 이영호 선수.
네, 앞마당에 지게 떨궈놓고 본진의 건설 로봇은 전투 로봇으로 쓰는.
지금,
네.
와, 일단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겠습니다. 탐사정이 현재 아홉 기고요.
어! 야, 그 와중에 빼서 모선핵 점사. 시간 내고!
아, 시간 왜곡! 자, 추적자 한 기. 아, 영혼을 실어서 추적자 컨트롤 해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는 진짜 잘 버티고 있는데 추적자가 쌓여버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테란은 돈을 거의 못 캐고
어,
자,
있어서.
어, 네.
어. 네.
자, 일단은 추적자는 계속해서 찍히고 있어요.
어제 마지막 경기가 이랬어요. 딱 이 상태였거든요.
아, 네.
근데 지게 로봇을 눈치껏 앞마당에서 떨궈야 됩니다. 자원 채취 하긴 해야 돼요, 이영호 선수.
그렇죠.
네.
자, 지금 모선핵이 터진다면은 손석희 선수는 더 이상 경기 이끌기 힘들 수도 있겠고요.
네.
지게로봇. 아, 지게로봇을 계속해서 모선핵으로 건드려주고 있고요.
자, 모선핵 잡혔,
모선핵, 모선핵!
와,
모선핵 잡혔어요.
잡혔어요!
자, 지금 해병이 현재 여섯 기가 나와 있고요.
이거는
오, 또 들어가요. 자, 이거 추적자 잡아야죠.
추적자.
이거는 거의 거의 막았네요. 이거는.
네.
아 근데 건설 로봇이 너무
자, 추적자 두 기.
이게 컨트롤에 대한 변수도 있습니다.
없어가지고
어, 그렇죠.
컨트롤에 의한
추적자.
건설 로봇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건 불안.
변수. 야, 막았어요!
아,
아, 추적자 한 기. 아, 한 기 나왔습니다.
와!
앞마당에도 궤도사령부가 있고 본진에도 궤도사령부가 있습니다.
네, 이러면 사령부가 두 개인 상태라서 운영을 올라갔을 때 이영호 선수가 좋죠.
자, 탐사정을 찍고는 있습니다. 아, 그렇게 수많은 연습을 하고 그 대이영호 선수, 더군다나 더블 사령부, 노병영 더블 사령부를 위해서 준비를 해온 빌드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막혔어요.
네. 역시 여기서 이제 이영호와 현역, 현, 자, 길막기!
와 길막기.
아, 길막이 추적자 한 기는 올라가고 있는데 해병 숫자가 굉장히 많네요.
네.
야, 순식간에 또 체력 낮은 애들은 벙커로 돌아가고 체력 높은 해병만 수비에 동원되고.
이래, 와. 네, 지게로봇 떨어지는 거 보세요. 재앙입니다.
자, 일단은 해병 네 기가
갈 데 없어요.
네.
추적자 갈 데 없어요.
저 마음은 알겠지만,
아
예, 연습을 다른 선수랑 했었어야 돼요.
<laughs> 고인규 해설이랑 또 연습을 했기 때문에 막혔을까요?
예. 전 선수가 아니잖아요.
네.
네.
손석희 선수가 너무 좋아, 저한테서 통한, 통한 나머지 이영호 선수에게 시, 시전을 해봤지만, 네, 이건 뭐 자신이 선택한 겁니다.
네.
<laughs> 네.
아니, 이 어떻게든 우주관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손석희 선수와 이영호 선수 아직 승자가 정해진 건 아니지만 나중에 손석희 선수와 어떤 얘기를 하는지는 내일 또 중계 시간 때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근데 이거는 추적자 컨트롤이 미스가 있었어요. 두 기나.
음, 네.
한 기 정도만 살았어도, 예, 그렇게는 안 됐을 텐데, 뭔가 이영호 선수의, 어, 전투 로봇에 좀 눌린 것 같아요.
어우!
오, 네, 어!
언덕 시야 확보한 플레이 좋고요.
와.
예.
저는 현재 해병 여섯 개입니다.
네. 근데 이영호 선수 진짜 침착하네요. 네. 와, 그러면서 삼병영 가스 채취를 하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 일 차적으로는 해병의 숫자를 모으는 게 우선이다.
예.
음, 네.
그리고 지금 과감하게 내려와서 앞마당 언덕 위에서 받고 있는 판단도 좋은 게 이거 시간 좀 지났다가 파수기 소환돼가지고 언덕 아래 영원히 갇혀 있었으면 그러면 또 테란이 경기 어떻게 될지
네, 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모르는 거니까 영역을 확보해두겠다는 생각.
네.
자, 건설로봇 하나 돌려주는데 저것도, 아, 손석희 선수도 집중력 굉장히 좋네요.
어, 네, 과연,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는 프로토스의 상황을 알 수가 없고요. 위치 아나요? 위치 모르지 않나요? 네, 이영호 선수는 정찰 못 갔죠.
그렇죠.
그래서 스캔을 때리고 싶은데도 스캔을 못 때리는 거예요. 일, 지금 당장은.
자, 삼병영까지 늘려주고 앞마당 쪽에, 어, 네, 안병, 앞마당을 내려오기 위해서
어,
네.
벙커를 지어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추적자들이 목숨 걸고 해병 이쪽으로 와라라고 낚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어우, 근데,
아, 육해병이 지금 앞마당, 아, 본진
예언자를 위해서.
네,
수비를 위해서 가네요.
네.
안 낚였습니다. 이영호 안 낚였어요.
그렇죠.
딱 육해병을 배치해주면서,
아, 지게 로봇이 거의 뭐 영원히 떨어지는데요.
네.
네,
목숨까지 걸고 낚았는데 안 낚였어요.
아, 반응 좋죠.
어, 네,
자, 손석희 선수 더 어려워졌습니다. 앞마당에 잡을 수 있는 건설 로봇은 또 한 기밖에 없고요.
어, 네, 이렇게 되면 정말 답답해지는 게 프로토스인데,
어!
아, 아.
예언자!
잡배 일, 일, 오, 일,
예언자! 오! 일 남았어요. 일! 와, 앞마당에 들어간 추적자는 살아 돌아가지 못할 지지!
아, 네, 제재. 지지.